나태주, 박서진, 신유, 김수찬, 신승태, 최수호, 한희, 김경민, 재하, 오지훈, 에녹, 성리, 한강, 황민호, 김준수, 송민준, 김중현, 박구윤, 강문경, 진해성, 진해성 축하드립니다.
현역가왕이 준결승에 진출하게 될 현역들의 정체가 공개됐죠. 최종 순위 꼴등은 이십 위 성리였죠. 성리는 중간 점수 십삼 위에서 일곱 계단 하락해 결국 이십 위 꼴등으로 자리했죠. 특히 국민판정단 점수 이백사십 점에서 구십삼 점을 받았죠. 그 다음 십구 위는 한강이 방출 후보에 놓였고 황민호는 십팔 위로 결국 방출 후보에 올랐죠. 김준수는 십칠 위에 놓이면서 탈락 후보가 됐죠. 십육 위는 송민준이 자리해 탈락 후보에 놓였죠. 십오 위는 김중현, 십사 위는 박구윤, 십삼 위 강문경, 십이 위는 진해성이 탈락 방출 후보에 놓였죠. 준결승 진출자로 십일 위는 에녹, 십 위 노지훈, 구 위는 재하, 팔 위 김경민, 칠 위 환희, 육 위 최수호, 오 위 신승태, 사 위 김수찬, 삼 위 신유, 이 위 박서진, 일 위 나태주가 최종 준결승 진출로 자리했죠. 진해성과 에녹은 단 두 표 차이로 십일 위, 십이 위에 자리했는데 결국 방출 후보에 놓인 현역은 진해성, 강문경, 박구윤, 김중현, 송민준, 김준수, 황민호, 한강, 성리가 탈락 후보에 놓였죠. 하지만 이중 김준수는 독감에 걸려 굉장히 좋지 못한 목 상태로 고민 끝에 기권을 선언했는데 하지만 제작진 측에서 끝까지 참여하는 것으로 결단을 내려 기권이 거부됐죠. 결국 방출 후보 아홉 명은 삼 인 일 조 삼 팀으로 나눠 패자 부활을 진행하게 되는데 각 조당 한 명만 생존하게 되죠. 진해성, 송민준, 성리가 한 팀이 되었고 박구윤, 황민호, 김준수가 한 팀, 강문경, 김중현, 한강이 한 팀이 되었죠. 이중 각 팀에서 한 명만이 패자 부활에서 추가 합격할 수 있는데 강문경, 김중현, 한강팀에서 추가 합격된 현역은 열두 명의 연예인 판정단 중 여덟 표를 받은 강문경이 준결승에 진출했죠. 결국 김중현, 한강은 최종 탈락했죠. 진해성, 송민준, 성리팀에서는 추가 합격자로 여덟 표를 받은 진해성이 준결승에 진출하게 됐죠. 결국 송민준, 성리는 최종 탈락했죠. 박구윤, 황민호, 김준수 팀에서는 추가 합격자로 여덟 표를 받은 김준수가 추가 합격하게 됐죠. 결국 황민호, 박구윤이 최종 탈락하게 됐죠. 추가 합격자는 강문경, 진해성, 김준수 세 명이고 탈락자는 김중현, 한강, 송민준, 성리, 황민호, 박구윤 여섯 명이 최종 탈락했죠.